그 저희 환자분 중에 보다 보면은 저희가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게 되는 그런 환자분들이 특히 좀 있어요.
음, 네네, 네. 네네, 예.
예.
수술하고 났는데 갑자기 연예인이 된 경우가 있어요.
어.
아, 진짜 막 예뻐지고 멋있어지고. 근데 중요한 거는,
안녕하세요. 헬닥의 송원장입니다. 오늘 닥터자일리톨TV 이재일 원장님 모시고 얘기 좀 해볼게요. 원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, 네.
네, 안녕하세요. 닥터자일리톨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치과의사 이재일입니다.
원장님 진료하시다 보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더 기억에 남는 그런 분들 있죠?
네네. 음, 많죠. <laughs> 많은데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들이 사실 요즘보다는 좀 제가 대학병원 시절에 구강외과 전문이다 보니까 저희 병원에서 양악수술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
음, 음,
이 양악수술 하면 이제 보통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근데 이런 분들이 사실 양악수술이란 게 조금 기능상 주걱턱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이상적으로 해서 잘 씹게 하는 용도도 있지만 본인이 좀 외적으로 좀 예뻐지고자 하는 분들도 좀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젊은 분들이다 보니까 수술하고 났는데 갑자기 연예인이 된 경우가 있어요.
어,
아, 진짜 막 예뻐지고 멋있어지고. 근데 중요한 거는 제 후배가 그 환자분 중에 한 명이랑 좀 사귀었다는 거죠.
음.
<laughs> 너무 예뻐지셔가지고.
예뻐지셔가지고 <laughs> 사랑이 샘솟아 나온 걸 참지 못하고.
<laughs> 예, 그런가 봐요. 그럼 송 원장님은 또 기억에 남는 환자분 있으세요?
저는 요즘 들어서 제일 많이 기억에 남는 분은 아, 오실 때마다 저희 직원들 간식 사 먹으라고 오만 원씩 따로 주시는 분이 있어요.
어,
그분이 오실 때마다 굉장히 행복하게 진료를 해드리고 있어요.
아, 예, 예.
그리고 또 유명한 분들 오시면 또 좋잖아요.
음. 그렇죠. 뭔가 그래도 저희도 이제 일반인이다 보니까 이제 연예인들이나 좀 유명하신 분들 오면 괜히 사진 찍고 싶고 막 그런 게 좀 있죠.
네, 네, 그쵸. 그쵸. 저희는 아무래도 뭐 치과 위치가 그래도 강남 쪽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면은 뭐 연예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오시곤 해요.
네, 네. 음, 음, 아, 네네.
오시곤 하는데 예전에 일요일 진료 저희가 처음 시작하고 많지 않을 때 그때는 정말 좀 툭 하면 들어오고 그러셨거든요.
어, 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그때는 아, 이렇게 이런 기회가 소중한 줄 모르고 굉장히 쿨하고 시크하게 돈 내고 가세요.
<laughs> 아, 네.
네, 하고 막 가서 진료하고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한 분 한 분 오실 때마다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<laughs> 여기는 또 교대 서초동 이쪽이다 보니까 법조인분들 많이 오시는데 그 중에는 이제 티비에 좀 자주 출연하시는 법조인분들, 어, 그런 분들도 꽤 많이 뵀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아, 네. 음, 음, 그러겠네요. 예.
네.
혹시 뭐 예쁜 여자 연예인 없었나요?
음. 좀 있었죠.
어, 네.
쭉 얘기를 해보자면 그 저희 환자분 중에 보다 보면은 저희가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게 되는 그런 환자분들이 특히 좀 있어요.
음, 네네, 네. 네네, 예.
예. 처음에는 뭔가가 굉장히 힘들고 그러시다가 저희의 진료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거치고 나면서 점점 점점 점 이렇게 행복해지시는 모습, 예.
음, 음,
그리고 삶이 좀 나아지는 모습, 그런 걸 보게 되는 경우가 기회가 되게 가끔 있거든요.
음, 그쵸.
아, 그게 뭐 저희 어떤 보람이고 행복이기는 한데 너무너무너무 뭔가 굉장히 왜소하고 마르고 조금 뭔가 지쳐 보이시는 그런 어떤 분이셨는데 그분이 큰맘 먹고 이제 치료를 다 해야겠다라고 해서 임플란트도 막 해드리고 막 이렇게 막 해드렸어요.
네네, 네, 그렇죠. 네. 음, 아, 네.
해드렸는데 와, 이제는 뭐 씹는 것도 너무 좋고 음식 맛도 좋고 너무너무 좋다라고 하면서 막 살도 막 이렇게 점점점 보기 좋게 찌시고 그렇게 점점 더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분이 계셔서 그분 치료하면서 저도 굉장히 행복했던 기억이 나요.
음, 음, 네네, 예. 음,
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그냥 치료를 뭐 어떻게 이렇게 이걸 잘해야지 못해야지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, 우리가 사람들 삶에 되게 영향을 많이 주고 또 받고 그러는 현장이구나 라는 생각이 이제는 좀 많이 들더라고요.
네, 네. 음, 그렇죠.
음.
뭐 항상 좋은 일만 있진 않고 또 이제 슬픈 일도 좀 있고 그런 것 같아요.
음. 그쵸.
예.
음. 네, 오늘 이재일 원장님 모시고 우리가 기억에 남는 환자분들 얘기를 좀 해봤어요.
음,
이게 뭐 얼마나 실릴지는 모르겠어요. 많은 얘기를 했는데, 근데 뭐 하나의 어떤 직업인으로서 우리도 치과에서 일을 하면서 이런저런 많은 경험들을 하고 많은 희노애락도 느끼고 그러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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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희 치과 의사들도 감정을 느끼는, 특별함을 느끼는 순간들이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그래서 편안하게 진료 잘 받고 가시면 좋겠네요. 저희 평범한 치과 의사들은 구독과 해주시면 참 좋아합니다.
좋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음.